2019년 불공정한 기득권에 상심한 다수의 청년들이 공정한 사다리를 외칠 때 가짜진보 한국대학생진보연합 소속 대학생들은 월담의 사다리에 올랐습니다. 공정의 사다리와 월담의 사다리. 저는 이게 국민과 철저히 유리된 시대착오적인 좌파 운동권 키즈들의 현 주소라고 봅니다. 대진연이 월담으로 외교 공간에 침입하는 모습도 충격적이지만 이들이 외친 구호를 보십시오. 미국이 힘으로 한국의 재정주권을 짓밟고 혈세를 강탈한다. 내정 간섭하는 해리스 미 대사 떠나라. 주권 강탈, 내정 간섭 등 80년대 386 운동권들이 외치던 반미 구호에서 한치도 다르지 않습니다. 과히 2019년에 재등장한 화석화된 운동권입니다. 대진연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협잡 조직이었던 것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정의당 의원실에 죽은 새를 보내며 진보당을 협박하는 보수 세력인 척 자작극을 펼쳐서 안팎으로 비난도 받은 적이 있던 집단입니다. 이들의 시대착오적인 행동은 당연히 엄정한 법의 처벌을 받아야 하겠지만 철지난 반미 운동이 대학사회의 소수라지만 둥지를 틀고 학내 여론을 선동할까 우려도 되는 것입니다. 기득권 좌파 386 운동권이 정치권을 비롯한 온갖 요직을 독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화석화된 인식이 극소수 일부 청년들에게 어떻게 악영향을 주고 있는지 정말 진지하게 돌아보고 성찰해야 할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